이 티타늄 레이저 리프팅은 이런 부작용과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최고의 냉각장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맑고고운 김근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리얼 최초의 강력한 레이저 리프팅, 티타늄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최초라는 말을 썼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리프팅 장비들이 있죠. 울세라나 써마지나 슈링크, 인모드 같은 장비들이요. 이러한 장비들은 엄밀히 말하면 초음파와 고주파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라고 할 수 있고요. 티타늄 레이저는 순수 레이저를 이용한 최초의 리프팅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는 빛 에너지를 이용한 광학 장비라고 할 수 있고요. 여기서 초음파 리프팅과 고주파 리프팅의 원리를 잠깐 짚고 넘어가자면, 초음파 리프팅 같은 경우는 돋보기처럼 이렇게 에너지를 응집시켜서 피부 안에 열 응고존을 만들어서 리프팅을 만들어내는 거고요. 고주파 같은 경우는 피부 속층에 전류를 가해서 여기서 생기는 저항으로 열을 발산시켜서 피부를 tightening을 만들어주게 되는 겁니다. 티타늄 레이저 리프팅은 75나노미터, 810나노미터, 1064나노미터 세 가지 파장을 이용해서 레이저 열을 피부층, 지방층, 근육을 싸고 있는 근막층까지 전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리프팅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이고요. 또 하나, 레이저 같은 경우는 멜라닌 색소의 흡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 파장들이 원래 기미나 주근깨, 홍조, 제모 치료에도 쓰이는 파장이기 때문에 피부톤도 맑게 해주고 잔털도 줄여주고 홍조도 개선해주는 효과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티타늄 레이저의 특장점 세 가지는 피부를 쫀쫀하게 달라붙여주는 tightening, 얼굴 속까지 강력하게 당겨주는 리프팅, 피부톤을 맑게 해주는 brightening, 이렇게 세 가지 효과가 동시에 나타나게 됩니다. 네, 이제 티타늄 레이저 리프팅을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여러 가지 모드가 있는데요. 리프팅 모드로 사용하는 것은 이렇게 SHR 모드, 그리고 SHR stack 모드입니다. SHR 모드는 초당 10회의 속도로 에너지를 전달하는데요. 피부 속 3, 4mm 깊이까지 열에너지를 고루고루 전달하게 됩니다. 그러면 피부층의 전반적인 tightening과 brightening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스택 모드는 여러 샷을 중첩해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중첩되게 되면 강하고 더 깊게 에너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최대 8mm 깊이까지 열 에너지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지방층의 축소 효과와 함께 근막층의 수축이 일어나서 강력한 리프팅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럼 과연 통증이나 부작용은 어떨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통증에 굉장히 예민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울세라나 슈링크, 인모드의 FX 모드처럼 깊게 들어가서 지방층이나 근막층을 수축시키는 그런 리프팅 시술에 대해서는 정말 잘 못 참는 편이에요.
아, 줄여, 줄여, 줄여. 안 돼, 안 돼, 안 돼. 깜짝 놀랐어.
우리의 이 티타늄 레이저 리프팅은 이런 부작용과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최고의 냉각장치, 사파이어 cooling contact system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손에 대보면 영하 3도 정도에 해당하는 정말 차가운 정도의 온도가 이렇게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식혀주는 이 냉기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통증도 줄여주게 되고 화상이나 이런 부작용도 예방할 수 있는 거죠. 큰 부작용도 없고 효과도 너무 좋은 티타늄 레이저 리프팅은 어떤 분들이 받으면 과연 좋을까요? 첫 번째로 즉각적으로 아주 강한 tightening과 리프팅, brightening 효과를 원하는 분들. 두 번째로 시술하고 나서 바로 티 안 나는 거 원하는 분들. 세 번째로 아픈 거 정말 싫어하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강추합니다. 티타늄 레이저 리프팅은 받고 나서도 시술 후에 티가 나지 않고 불편한 게 없기 때문에 오늘 저녁 또는 내일 중요한 미팅이나 모임이 있다든가 예식이 있다든가 상견례가 있다든가 해도 부담 없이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장비입니다. 저희 병원은 한 달 간격으로 3회 치료, 이후에는 유지치료 개념으로 분기에 한 번씩 치료받는 것을 권해드리고 있어요. 워낙 안전하고 좋은 리프팅이기 때문에 더 자주 받아도 전혀 상관은 없습니다. 오늘의 티타늄 리프팅 레이저의 요약! 덜 아프고 티 안 나면서 바로바로 당겨지고 환해진다. 오늘은 여기까지. 닥터 맑고고운 김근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